자, 강의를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번에 이제 단계중합에 대해서 좀 봤고, 이제 연쇄중합이 뭐냐? 아니, 정리를 하는 거죠. 활성 중심과 단량체와의 반응에 의해 사슬이 형성된다. 활성 중심이라는 게 요 라디칼 말하는 거야, 라디칼. 라디칼. 그래서 요 단량체와 이 모노머라고 해서 약자로 M이라고 써요. 그래서 이렇게 반응하면 알엠, 뭐 알엠 이렇게 됩니다. 단량체 농도는 반응 시간에 따라서 이제 서서히 감소한다. 그리고 분자량이 큰 고분자가 순간적으로 생성되며 반응 도중 고분자의 분자량은 원칙적으로 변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뭐 반응이 순간적으로 일어난다 라고 연쇄중합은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반응 중에는 단량체와 고중합체 및 뭐 십의 마이너스 팔 승 파트 정도의 활성 성장 사슬이 뭐 존재한다는 건데, 그러니까 뭐, 뭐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일단은 조금 개념을 잡고 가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다음 장 볼게요. 자, 이제 단계 중합의 종류 봅시다. 단계 중합의 종류. 단계 중합의 종류를 보면 이제 중축합, 중축합, polycondensation. 자, 그러면 어, 첫 번째로 이제 중축합에 대해서 볼 건데, 음, diol 그리고 diacid 또는 diacid와 diamine. 여기 첫 번째 반응은 diol과 diacid, 그리고 두 번째는 diacid와 diamine와의 반응. 이거에 이제 축합 중합에 의해 이제 고분자가 형성되는 축합 중합 반응이다. 자, 그죠? 저번에 전에 좀 생각해, 어, 저번에 말을 한 거죠. 이 hydroxy, 하이, hydroxyl, 그죠? Hydroxy.
그렇죠? 요거는 carboxylic, carboxylic. 그렇죠? 이제 diol, 그러니까 뭐, 뭐 어떤 알코올 하죠. 뭐 R은 여기서는 aliphatic, 그러니까 뭐, 뭐 씨에이치 쓰리 뭐 오에이치 하면 뭐 메탄올 하잖아요. 메탄올, 메탄올. 일단 이제 올이라는 그 들어가면 이제 오에이치가 있다는 거예요. 또 여기에 이렇게 하면 뭐 이게 메타, 에타, 에탄올, 그렇죠? 에탄올. 올이 들어가면 오에이치가 있다. 그래서 di, 오에이치가 두 개다. Diol, 이거는 diacid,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반응하면 esterification, 그렇죠? 에스테르와 반응해서 이런 고분자가 생긴다. 이게 중축합이다. 그리고 여기 새로운 게 하나 있네요. 여기는 diacid, diacid와 그리고 diamine, 아민. 이걸 아민, 아민그룹이라고 하지 않는 거예요. 이거와 diacid와 아민이 반응을 생기면 여기 보면 펩타이드 결합, 펩타이드. 뭐 이거를 뭐 아마이드 결합이라고, 아마이드 결합이라고 말한다 했죠. 그래서 이렇게 물이 빠지는, 물이 빠지는 것을 중축합이라고 한다. 이 정도 알고 있으면 되겠고. 자, 어떤 또 중축합의 한 종류가 또 있는데, 이거는 self polymer condensation. 뭐냐? 이렇게 한 모노머가 있는데 모노머가 하나가 존재하는데 이 하나의 고분자가 어, 되기 위한 이 작용기가 한 몸에 있어요. 그래서 이 모노머 하나로 이렇게 고분자가 이렇게 돼요. 그렇죠? 그러면 hydroxy, hydroxy acid나 amino acid, 아미노산 말하는 거죠. Amino acid처럼 한 분자 내에 두 종류의 작용기를 가지고 있어 한 종류의 단량체만으로도 중합, 축합 중합체를 얻을 수 있다. 그렇죠? 요건 이제 알코올과 carboxylic acid가 두 개 같이 있는 것을 hydroxy acid. 그래서 요거와 이 오에이치와 씨오에이치가 어, 한, 한 종류의 단량체에 붙어 있어서 요 다른 똑같은 게 반응을 하게 되면 여기 이제 esterification 돼가지고 이렇게 된다. 그리고 우리 아미노산, 그죠? 아미, amino acid, acid도 이렇게 똑같은 고분자가 이렇게 모으면 이렇게 반응해서 이렇게 씨오, 이거는 이렇게 쓴 건데 이렇게 H 이렇게 또 계속 생겨서 이렇게 반응이 돼요. 이게 이제 self condensation, self, 그 한 종류의 이 단량체 안에 두 종류의 작은 키를 가지고 있어서 그 한 종류의 단량체만으로 고분자가 중합이 가능하다라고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중부가라는 게 있어요. 중부가. 중부가라는 게 어떤 거냐? Diol, diol 오에이치가 두 개가 있는 그런 단량체라고 했죠. Diol과 diisocyanate, 그러니까 뭐 씨엔, 씨엔, 씨엔이 있을 때 이어지는 이게 폴리우레탄이에요. 합성 반응은 자, 반응 속도론적 관점에서 이렇게 단계 중합에 속하지만은 자, 저분자량 화합물이 제거되는 반응이 아니므로 축합 반응은 아니다. 뭐 이런 게 있는데, 일단 이 diol이라는 단량체와 diisocyanate가 이렇게 반응을 하면 이제 축합 중합이라고 생각을 하면 안 되죠. 그렇죠? 왜냐하면 여기서 빠져나가는 어떤 작은 단위의 물질이 없고 여기에 붙는 거예요. 그렇죠? 자, 뭐 이런 게 있다 정도만 알고 계세요. 뭐 여기서 좀 di, diol과 diisocyanate 반응에 의해서 얻어지는 요 폴리, 폴리우레탄 합성 반응은 자, 반응 속도론 관점에서는 단계 중합에 속하지만 저분자량의 화합물이 제거되지 않기 때문에 축합중합은 아니다 라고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뭐 요거에 또 뭐 뒤에 아마 우리 반응, 이 고분자 중합 반응의 반응 속도론에 관해서 좀 배울 기회가 있을 거예요. 그때 나오면 다시 보도록 하고요. 자, 그래서 그 다음에는 이제 부가 축합 반응. 부가 축합.
이건 뭐냐? 페놀, 페놀 수지나 아미노 수지처럼 부가 반응과 축합 반응이 혼합된 단계적 중합 반응이다. 보면 봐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페놀이죠? 페놀이 뭐냐? 이렇게 벤젠 그룹이 있는데, 벤젠인데 여기에 오에이치가 하나 달린 것을 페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알데하이드, 아니, 포, 포름알데하이드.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생겼냐? 이게 이렇게 나와 있지만은 이게 이렇게 생겼어요. 씨에이치 투. 그래서 이게 반응을 해서, 그죠? 반응을 해서, 해서 여기 이제 이쪽에 이렇게 알코올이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첫, 첫, 첫 번째 반응 되고, 또 이게 또 페놀과 또 반응을 해서 또 여기도 반응을 해서 이렇게 condensation, 즉 물이 빠져가지고 이렇게 축합 반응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이런 novolac 레진, 이런 이, 이런 거를 novolac 레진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부가 축합이라는 게 첫 번째 반응에서는 이 알데하이드와 페놀이 반응해서 어, 페놀의 이쪽, 이쪽 위치, 이거 알죠? 작용기가 여기 하나 있다고, 이게 자, 작용기예요. Functional group. 그러면 이 위치를 뭐라고 불러요? Ortho라고 부르죠? 또 이 위치를 메타, 이 위치를 파라라고 이렇게 부르죠? 그러니까 ortho 위치에 여기 이제 반응이 일어나가지고 여기 부가 첨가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씨에이치 투 오에이치가 먼저 여기다 붙고, 그리고 이 중간체에서 페놀이 다시 반응을 해요. 반응을 해서 이렇게 condensation 축합이 돼가지고 이렇게 돼요. 그래서 또 여기 옆에 또 달리겠죠? 그죠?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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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된다. Novolac 레진이 된다 라고, 이런 부가 축합 반응이 있다라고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뭐 관심 있는 학생들은 한번 더 찾아보세요. 왜 이쪽이 여기가 반응성이 좋고 왜 이렇게 반응이 되고 이렇게 되는지를 찾아보세요. 뭐 그것까지 다 얘기하면 이거는 이제 고분자 화학 시간이 아니라 유기화학 시간이죠. 일단 이런 게 있다. 이런 걸로 novolac 레진이 만들어진다 라고 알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단계 중합의 속도론이에요. 속도론. 잠깐만요. 자, 그래서 단계 중합의 속도론, 즉 kinetics에 대해서 공부를 해봅시다. 그죠? 안 나오지? 속도론. 자, 여기서부터가 조금 이제 수학도 들어가고, 그죠? 그렇죠? 한번 또 재밌게 또 해보면 됩니다. 네, 봅시다. 자, 이 단계 중합은 보면 A라는 모노와 A라는 모노머와, 그렇죠? B라는 모노머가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중합을 해서, 그렇죠? 중합을 해서 A, B라는 이런 고분자 형태를 만드는, 만드는 중에서, 자, A와 B 사이에 어떤 작용기가 있다고 했죠? 그렇죠? 그래서 이 작용기의 이 작용기의 반응성에 따라서, 그러니까 반응성이 뭐냐? Reactivity. 그렇죠? 반응성에 따라서 중합이 어떻게 빨리 진행되는지 아니면 잘 진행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작용기의 반응성에 대해서 일단 공부를 하는 겁니다. 자, 보면 요 이 단계 중합은 작용기끼리의 반응에 의해 진행되므로 작용기의 반응성이 중합 속도에 큰 영향을 미친다. 그렇죠? 그래서 단계 중합은 자, 반응이 진행됨에 따라서 분자량이 서서히 증가하게 된다. 그렇죠? 시간에 따라서 분자량이 서서히 서서히 증가하게 된다라고 했죠. 그래서 뭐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뭐 예를 한번 예전에 들어봤던 건데, 뭐 작용기의 반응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요 hydroxy acid의 축중합, 중축중합 반응에 의해서 여기 폴리, 폴리에스터가 되는 합성되는 과정을 예로 한번 들어봅시다. 요게 에스테르기죠? 그죠?
C, 그죠? 그래서 자, 단량체의 요 하이드록시기가 하이드록시기가 자, 이 acid기, 뭐 여기서는 acid기라고 하는데 carboxylic acid, acid긴 한데 요게 어떻게 생겼죠? 생겼죠? 그래서 hydroxy group과 carboxylic acid가 반응을 해서 이렇게 물이 물 한 분자가 빠져나가고 이렇게 이량체 형태가 나타난다. 그래서 이, 이, 이 이량체는 이게 dimer죠? 이량체라는 게 dimer의 dimer, 모노머가 두 개가 붙어있는 상태. 이 dimer와 또 여기 단량체 모노머가 반응을 해서 여기 있는 오에이치와 hydroxy group과 carboxylic acid 반응을 해서 이렇게 삼량체인 trimer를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도 될 수도 있고, 잠깐만요. 자, 그래서 또 다음 같은 방향 반응으로 되는데, 여기서는 요 dimer와 즉 이량체 dimer가 또 이렇게 오에이치 하이드록시기와 carboxylic acid 이렇게 dimer dimer 반응해서 물이 한 분자 또 빠져나가서 이렇게 사량체인 tetramer가 이렇게 사슬이 성장이 하게 된다. 뭐 이거는 뭐 예전에 말했던 건데, 여기서 이제 그 작용기의 반응성에 대해서 어, 얘기를 해줘야 되죠. 자, 다음 장 볼게요. 자, 그래서 보면 자, 단계적으로 이제 중합이 진행되기 때문에 이제 생성되는 고분자의 분자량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증가한다. 즉 전환, 전환율이 증가함에 따라 계속 증가하게 된다. 전환율이 뭐고 좀 전환율. 이런 게 뭐, 이 모노머, 즉 모노머에서 이 폴리머로 얼마나 전환되는지 전환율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단계중합 반응에서는 반응 초기에 단량체가 거의 소모된다. 이건 아까 말했죠? 어?
그죠? 이거는 이제 연쇄중합일 경우에는 단량체가 남는다고 했죠. 왜냐하면 연쇄중합은 일정 시간 한 번에 반응이 팍 일어나기 때문에. 그렇죠? 어? 그렇다고 했죠? 자, 그리고 단계중합에서의 중합 속도는, 속도는 자, 단량체의 소모 속도가 아닌 다음과 같은 여러 가지 크기의 분자종들의 반응에 의해 작용기가 소모되는 정의로 해석이 된다. 뭐냐? 자, 모노머와 모노머. 그러니까 이, 이 단계중합의 중합 속도를 뭐 V라고 했을 때, 요게, 요게 단량체의 소모 속도가 아니라는 거죠. 아니고, 이게 뭐냐? 요 분자종들의 반응에 의해 작용기, 작용기 아까 말했죠? 요 작용기가 소모되는 속도가 즉 단계중합에서의 중합 속도다 라고 얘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죠? 자, 뭐 이거는 뭐 앞전에 다 얘기했던 거죠. 그래서 이게 일반식으로 이렇게 쓸 수 있고, 그죠? 뭐 di, tri, tetra, 뭐 tetra, 뭐 penta, hexa, nona, octa, nona, deca 이거 다 알죠? 응? 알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봅시다. 그래서 이제 반응 도중 사슬의 이 길이가 서로 다른 여러 가지 이런 hydroxy acid가 존재하게 되며 이들은 서로 어떠한 상대와도 반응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뭐 아무리 길어도 뭐 한쪽에는 오에이치, 한쪽에는 뭐 씨오에이치, 이렇게 carboxylic acid가 있어도 계속 어떤 오에이치를 가지고 있는 어떤 단량체와도 단량체와도 뭐 단량체와도 반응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긴 이런 사슬이랑도 또 다른 또 긴 사슬이랑도 오에이치와 carboxylic acid와 이렇게 해서 반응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같은 상황은 종류가 다른 수많은 화학물들 간의 반응이기 때문에 이 모든 반응들의 속도를 각각 해석한 후 종합하여 중합 속도를 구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겠죠. 그렇죠? 어, 그 단계 중합은 제가 이제 한꺼번에 반응이 일어난다고 이 사이트가 이렇게 있다고 했잖아요. 이 사이트라는 것은 어, 여기, 여기에서 일 번 사슬이 이렇게 성장해 가고, 이 번 사슬이 성장해 가고, 삼 번 사슬이 성장해 가고, 사 번 사슬이 성장하고, 오 번 사슬이 성장하고, 어, 그렇죠? 이렇게 성장하고 가는데 이게 어마어마한다는 거죠. 어마어마해. 어마어마. 그래서 이 모든 것을 전부 다 해석하기는 불가능하다. 그래서 단계 중합의 속도를 논하기 위해서 어떤 가정이 필요하다. 자, 제가 잠깐 재채기를 해가지고요. 미안합니다. 그래서 어떤 이 가정이 필요한데, 그래서 가정은 각 작용기의 반응성은 사슬의 길이와 관계없이 일정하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런 거지. 자, 어, 분명히, 분명히 원래 실제적으로 보면 길다란 이 고분자 사슬에서 한쪽에 오에이치가 달리고 한쪽에 씨오오에이치가 달리고, 그러면 당연히 이게 길면 길어질수록 사슬이 어떤다고 했어요? 이게 꼬인다고 했죠? 꼬이면 이 말단기, 이, 이 기능기, functional group이 어, 돌출이 돼가지고 어, 다른, 다른 고분자 사슬과 이렇게 접촉할 수 있는 가능성이 줄어들겠죠? 당연하겠죠? 근데 여기서는 그, 그거를 가정을 하는 거예요. 사슬이 길어지나 짧아지나 조그마나 엄청나게 꼬불꼬불꼬불꼬불꼬불꼬불 되어 전혀 상관없이 여기에 있는 요 functional group은 functional group의 작용기의 반응성은 같다랍니다. 사슬이 길어지거나 이렇게 짧아지거나 엄청 작아도 이 기능기, 즉 작용기의 반응성은 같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여기는 보면 뭐 작용기의 등 반응성, 뭐 등 반응성이라는 말이 뭐 반응성이 같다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equal reactivity of functional groups, 뭐 이렇게 영어로는 얘기했는데 뭐 작용 작용기들의 뭐, 뭐 같은 반응성, 뭐 이, 이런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가정이 필요한 거예요. 각 작용기의 반응성은 사슬 길이와 관계없이 일정하다. 그렇죠?